네, 반갑습니다. 3월 마지막 날입니다. 3월 31일 일요일이고요. 자, 2차 업로드 8개체를 준비했습니다. 명명품이 4개체, 무명품이 4개체. 자, 첫 번째 등재 상품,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튼튼한 송정 양자마가 잘 달려가는 개체 1번입니다. 자, 2번 루비입니다. 거래가 됐었는데 또 한 분을 더 가지고 있어서 미처 확인을 못해서 지금 다른 걸로 대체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재등재하는 루비입니다. 네. 자, 죽음소심 루비, 아주 멋진 죽음소심이죠. 자, 3번은 복륜소심 지화자, 전진 2촉의 신화. 4번은 이대발 명장님이 명명 등록한 진성 황하, 귀부인입니다. 귀부인. 이번엔 꽃 확인된 개체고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입니다. 입변 황중투입니다. 네. 자, 성깔 있는 엽성의 중배불은 전형적인 입변으로서 자, 난초가 아주 좋습니다. 바당바당한 엽성을 지니고 있는 입변 황중투, 전진 2촉의 일신화. 자, 그리고 서반중투, 전진 2촉. 자, 끝으로 또 이 입변호, 전진 1촉의 1자마. 이 난초도 아주 좀 작지만 자, 경자성이 좋은 개체. 끝으로 이 끝에 서반이 살짝살짝 물려있는 선반 개체. 자, 이렇게 전체 8개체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네. 자, 한국 춘란 중투호를 대표하는 남성적인 파워풀한 난초로서 전북 고창산지로 조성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이지요. 자, 꾸준한 인기 누리고 있는 송정. 네, 본 등재 상품은 중간 2번 촉입니다. 자, 입장수 내장에 단단한 후육으로 독항의 색대비도 좋은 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 양자마 잘 달려간 송정. 네. 길이는 14에 이 폭이 1cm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2번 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체 뿌리 가닥수 건강한 6가닥으로 좋습니다. 벌브가 탱글하고요. 자, 왼쪽에 자마, 오른쪽에 자마, 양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자, 무늬 발색 예쁜 송정. 방금 올린 전진촉의 엄마로서 2번 촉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주금소심 누비입니다. 전남산지로 이만기님이 등록한 개체, 난 통합등록 제858호 주금소심 누비입니다. 자, 꽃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단정하고 풍만한 하형에 맑은 주금빛이 합판 전체를 곱게 물들이는 주금소심에 있어서의 명화죠. 자, 굉장히 사랑받는 개체. 자, 본 등재 상품 아주 건강하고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2촉입니다. 길이는 15에 0.8이 나오는 전진 두 촉에 뿌리 건강하고 밑자리 좋게 양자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주금소심 누비입니다. 누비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한 8가닥, 9가닥 되는 건강한 뿌리로 자마가 밑자리 좋게 양자마 탱글하게 잘 달려가고 뒷벌브 상태도 좋습니다. 자, 전진 2초 개체고요. 이번 등재 상품 복륜소심 지화자입니다. 국민난초 태극선을 명명하신 송기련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송죽과 더불어서 쌍벽을 이루는 복륜소심입니다. 자, 순백의 설판에 당당한 또 이 삼각피기로서 아주 멋진 개체예요. 이 주부판, 저기 하판까지도 복륜밥을 잘 먹은 상태에서 아주 멋진 화형을 보여주는 또 복륜소심 지화자. 자, 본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2촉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좋고 자마 큼직하게 잘 달려가면서 또 새 뿌리 뽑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길이는 20에 0.78 나오고 있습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상품 명명품 황화 귀부인입니다. 전북 고창산지로 이대발 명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 자, 꽃 사진 보시면 감이 좀 오시겠지만은 풍만한 하형에 샛노란 화색이 합판 전체를 곱게 물들이는 진성 황화로서 말 그대로 이 귀한 자태를 지닌 귀부인 같은 그런 명화로서 각광받고 있죠. 자, 본 등재 상품은 꽃이 확인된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이번 꽃을 확인해서 절화된 상태예요, 현재는요. 자, 길이는 19에 0.9, 모촉은 전진촉은 9에 0.9가 나오고 있는, 자, 이번에 꽃 확인되었던 대주에서 좀 앞전에 분주에서 판매되고 이제 남은 개체입니다. 종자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네, 황화 귀부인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자, 전진 2촉 개체고요. 지금 전진촉이 이렇게 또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모촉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번에 꽃 확인된 개체, 지금 꽃대 딴 절화된 자국이 보이시죠? 네. 자, 귀부인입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단단한 후육의 엽성을 지닌 입변 황중투 개체입니다. 자, 잎이 좀 성깔이 있어요. 빠당빠당하니. 그리고 또 송촉이 되어도 늘어지지 않는 그런 이 패턴의 난초입니다. 중배불은 입변에 보시다시피 난초가 자, 후육성의 중배불은 배불뚝이 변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끝이 잘 녹아 있고 또 녹같을 잘 두르고 있습니다. 자, 성질이 힘이 있습니다. 바당바당하게 힘 있는 그런 개체. 자, 초세의 어우러짐도 멋있고요. 자, 길이는 11에 0.67 나오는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 입변 황중투. 네, 요즘 중투값이 많이 좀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네. 자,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자, 전진 2촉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한 8가닥 되는 건강한 뿌리로 상태 좋습니다. 자, 신화도 지금 가을 신화 잘 밑자리 좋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 까닥지 엽성을 지닌 입변 황중투 개체. 자, 우수종자 추천드립니다. 자, 신화 상태 좋습니다. 벌브도 깔끔하고 탱글하고요. 우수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아주 무늬 발색이 예쁜 서반중투 개체입니다. 자, 잎장 전체적으로 서반이 잘 들어있으면서 또 중투로 터진 서반중투. 자, 무늬 발색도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네, 멋진 중투화가 핀다는데 현재 사진 자료는 없고요. 네. 자, 일단 서반 중투로서 손색이 없는 무늬 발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건강한 전진 이쪽 개체고 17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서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서반중투. 네, 서반중투. 네, 전진 2쪽 개체로, 자, 자마가 지금 네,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3개 달려가고 있네요. 네. 자, 벌브 탱글하고 네, 발색 예쁘고 네, 서반중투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자, 네, 바당바당한 엽성을 지닌 네, 입변호 개체입니다. 입변호. 자, 백월에 지금 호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또 이쪽에도 지금 네, 녹가스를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입변 호중투로 터지는 입변호로 보겠습니다. 자, 전진 1쪽 개체고, 자, 긴 뿌리와 함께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종자성이 좋은 개체입니다. 지금 초상엽에도 지금 녹가스를 잘 들고 있죠. 네. 길이는 네, 6에 0.4가 나오고 있네요. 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입변성 중투. 네. 자, 전진 1촉의 1자마 개체입니다. 이 긴 뿌리가 바로 이 전진촉의 것입니다. 자, 나머지 뿌리들은 이 벌브 네, 뿌리고요. 네. 자, 지금 백월을 타고 호와 함께 중투가 네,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선반입니다. 선반. 네, 자, 이 끝에 이렇게 축입으로 네, 서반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는. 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자, 잎장 전반에 걸쳐서 이렇게 축입으로 서반 무늬가 들어있는 선반 개체예요. 네. 자, 이쪽도 그렇죠. 네. 촉수는 네, 6촉의 1신화 개체. 엽성은 아주 빠당빠당한 네, 후육에 자, 잘 녹아있는 이 끝. 자, 호수는 아직 모르겠고요. 네. 자, 길이는 네, 21에 0.8이 나오고 있네요. 가장 큰 게. 자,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자, 잘 익은 잎끝을 지니고 있는 선반입니다. 네, 3월 마지막 맞이하는 밤입니다. 자, 업로드가 늦어서 늦게라도 문자 혹은 전화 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내일부터는 또 새로운 4월입니다. 네. 자, 멋진 4월 또 보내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여기서 인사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